이 책은 아코짱 시리즈 두 권으로 갑자기 사라진 후 다시 나타난 아코짱과 그녀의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담겨 있다. 한 권에서 출판사가 폐업하여 자영업자가 된 아코짱의 사업은 여름에 접어들어 음료 판매 사업으로 전환되고 그녀는 지하철에서 제품 홍보를 하며 마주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다. 에노모토 아케미는 본사 오퍼레이터 파트에 배치된 뒤로 회사에서 지사한 환승 루트로 통근을 하고 있다. 새로 생긴 지하철 환승역에서 며칠 전에 생긴 주스 판매대에 서 있는 키가 큰 중년의 여성을 보게 된다. 간판에는 도쿄 포토페 앤드 스무디라고 되어 있다. 요즘 아케미는 이십칠 년의 자신의 인생이 찌질하다고 생각되고 자신의 외모마저 귀엽지 않다는 생각을 하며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상황이다. 입사 이 년차부터는 도쿄에서 독립생활을 시작해서 어느새 오 년차가 되었다. 작년 봄에 체인점 점장 업무에서 배달 서비스의 오퍼레이터 부서로 이동해 클레임 처리를 하고 있는데 이 일은 정신을 마모시키는 일이다. 최근에 다카하시 팀장에게 죽도록 욕을 먹은 일을 생각하고 있는 그녀를 갑자기 누군가 부른다. 바로 그 음료 판매대의 중년의 여성이. 그리고 그녀가 아케미에게 준 것은 무료 캠페인 중인 스무디였다. 그것을 받아들고 전철을 탄 아케미는 정기권을 어딘가 흘린 것을 알고 한숨을 쉰다. 다음날 아케미는 어제 그 음료 판매대에서 자신의 정기권 지갑을 들고 있는 여자를 만난다. 그러면서 그녀는 자신이 스무디 체인점의 사장인데 판매대 수가 늘어나 본인도 나올 수밖에 없음을 밝히는 것이 아닌가. 그녀의 이야기를 흘려들으며 그녀가 추천하는 화요일 메뉴도 뿌리치고 전철에 올라탄 그녀는 잠시 후 객차 안에 탄 그녀를 발견하고 놀란다. 그리고 아케미에게 화요 스페셜을 전해주고 회사가 지정한 통근루트 대신 좀 더 다양하고 편한 환승 방법을 생각해 보라고 충고하고 다음 역에서 내린다. 다음날 아케미는 출근하는 자신을 또 불러서 이것저것 말을 하는 여자에게 제발 상관하지 말고 내버려 달라고 부탁한다. 그런데 그렇게 하자 그녀는 오히려 당당하게 말하니 좋다고 그런 습관을 기르라며 답한다. 그리고 아케미를 옆에 있던 패션 잡지 편집장이라는 여성에게 어떻냐고 물어보는 것이다. 불편해진 아케미는 빨리 전철을 타고 혹시나 그녀가 환승해서 자신을 따라올 것을 대비해서 다음 역에 내려서 택시를 타고 회사로 출발한다. 그리고 회사에서 자신을 지명한 고객과 통화를 마치자 팀장이 험상궂은 얼굴로 다가와 누군가 아케미를 찾는다고 말해준다. 밖으로 나가보자 아니나 다를까 도쿄 포토페 앤드 스무디의 그 여자가 아닌가?
그녀는 스무디 배달을 왔다며 자신은 배달만 할 뿐 의뢰한 분은 누군지 밝힐 수 없다고 말한다. 그리고 그녀는 다카하시 팀장에게 회사의 안 좋은 부분에 대해 비판하는 말을 하며 아케미의 마음속에 있던 불만을 대신 터뜨려주기까지 했다. 다카하시 팀장은 그 일로 기분이 상해 당장 아케미를 퇴근하라고 몰아붙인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 다시 스무디를 파는 그녀를 다시 만나고 그녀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한편 남자친구의 중고서점을 하루 봐주기로 한 미치코는 그곳에 나타난 아코를 만나게 된다. 그리고 그녀는 최근에 포토페가 팔리지 않아 스무디와 합병해 스무디를 판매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한 달간 영국으로 여행을 다녀왔다고 말해준다. 미치코는 다카시오 물산에서 파견직에서 계약직으로 승격하고 홍보과에서 일하는 중이었는데 조만간 조세프라는 미니보틀 샴페인의 홍보 기획을 결정지어야 하는데 좀처럼 회의를 해도 결론이 나지 않는다며 어려움을 이야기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아코는 그녀에게 한 주일간의 애프터눈티를 자신이 준비하겠다고 제안한다. 그리하여 조세프 출시 홍보 기획의 아이디어를 결정하기 위한 오후의 애프터눈티 미팅이 일주일간 삼십 분씩 계획되고 아코는 미치코에게 이 미팅의 호스트로서의 역할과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 지침을 곁에서 챙겨주게 되는데, 한 권에 이어 아코짱과 그 친구들의 이야기에 사로잡힌다.